저는 제품 디자이너이자 듀이 대표 임지원입니다. 저희 듀이는 여성의 월경을 좀 더 윤택하게 만들고자 여러 가지 혁신적인 월경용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저희 듀이가 개발하고 있는 두 가지 월경컵이 있는데요. 먼저 첫 번째로 탐폰처럼 쓰는 일회용 생리컵이 있고요. 두 번째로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다회용 월경컵이 있습니다. 물론 지금 시장에 여러 가지 종류의 월경컵들이 있지만 아직 시장 다양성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더 많은 여성분들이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월경컵을 개발하고 싶었습니다. 생리컵이라는 제품 특성상 직접 프로토타입을 테스트를 해보고 이런 것들이 계속 끊임없이 반복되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쉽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여성의 월경용품으로 시작해서 여성의 라이프 스타일과 생애주기적인 관점에서 좀 삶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쪽으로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